응. 여섯 번. 일곱 번. 근데 할머니는 없는데?
할머니 또 줘야지. 할머니 또. <gasps> 줘야지.
그치?
옳지.
너 이거 먹어 이제.
고맙습니다.
먹어.
엄마도.
응. 여덟 번. 응, 응, 네? 어떡하지?
할머니 또 줘야지.
어떡하지? 어. 그냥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야, 뭐 할머니 먹는다? 아홉 번. 한 번 또 해줘야지. 또 줘야지. 여기다가.
입에 쏙 넣어야지.
할머니가 가져가 그럼? 할머니가 가져가? 아니, 할머니가 가져가냐고. 아, 여기다 놔줘야지, 여기다가.
할머니 하나 줘.
할머니 하나 줘야지. <laughs> 다 아침에 이러고 놀아. 여기다 하나, 하나. 아니, 잠깐만. 여기 내려봐.
안 돼요. 이렇게. 안 돼요.
아, 너 할머니 하나 먹. 아, 에이, 하나만 주세요. 에, 하나만.
할머니 운다. 할머니 하나 줘야지. 울미까?
에, 에, 고맙습니다.
다니 이거 먹어.
고맙습니다. 열.
옳지.
옳지.
착해라.
하나, 어? <laughs> 열둘. 열세. 할머니 없는데?
할머니 하나 줘.
열네. 할머니 없어. 에이, 할머니도 안 주고. 하나 주세요.
마음이 급해 없어서.
하나 주세요. 아! 아! 어, 먹지 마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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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어, 이거 할머니, 할머니. 아, 아, 아. 할머니가 이거 맛있게, 이거 맛있게, 맛있게 할머니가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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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굶겼어, 굶겼어.